네, 반갑습니다. 김일승입니다. 2017년 5월 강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스반 여러분은 이 교재를 받고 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시트콤반은 요 교재를 갖고 계셔야 되고, 직장인 특화반을 듣고 계신 분은 이 두 교재가 믹싱된 한 권의 교재가 또 따로 있죠. 그 교재를 갖고 있을 겁니다. 자, 직장인 특화반은 뉴스반과 시트콤반을 합친 것이기 때문에 살짝 페이지 수가 다를 수 있어요. 그것을 참고로 하시고, 하지만 내용은 거의 같으니까 사실상 같다고 보면 되니까 뭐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강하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제가 여러분께 공약을 했듯이, 물론 제가 대통령 선거 후보자는 아니지만 <laughs> 여러분을 위해서 공약을 했듯이 제가 모든 강의를 촬영해서 여러분에게 공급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스타 등급을 받으셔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의 등급은 골드 등급이거나 아니면 루비 등급일 수 있습니다. 두 개가 사실상 같습니다. 하지만 스타 등급을 제가 한 달 동안 여러분께 부여를 해드리는 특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스타 등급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 밑에 댓글에다가 저 스타 등급으로 올려주세요 라고 하시면 제가 한 달간 무료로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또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동영상 강의를 볼 수 있게끔 등급이 조정이 되겠죠. 자, 물론 동영상 강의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들으셔도 되고요. 나는 결석할 것 같은데 결석 강의를 내가 뽑아서 보고 싶다면 스타 등급을 받으시고, 그리고 여기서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 강의로 보강을 하시면 어렵지 않게 이번 달에 다양한 뭐 5월 3일, 5월 1일 근로자의 날, 5월 3일 석가탄신일, 5월 5일 어린이날, 5월 7일 일요일, 5월 8일 어버이날, 5월 15일 스승의 날, 기타 다양한 행사들이 있어서 빠져서 좀 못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신 분들, 특히 제 수업을 들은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 강의에서 확실한 보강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실제 강의와 똑같이 할 테니까요. 자, 이 게시판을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수업 시간에, 그리고 수업에 나오지 못한다면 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인터뷰 모니터, <laughs> 인터뷰가 아니라 모니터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